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음악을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youtube 자체에서 제공하는 음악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외에도 우리가 youtube에서 저작권 프리인 음악을 찾아내서 그 영상에서 음원만 추출해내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outube 영상에서 음원을 뽑아내기 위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무료라고 해서 아무거나 사용하다 보면은 바이러스가 묻어온다거나 해킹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좀 있어가지고요. 제가 좀 안전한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4K youtube to mp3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찾으시면 되는데요. 먼저 4K 하고 youtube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이 아래쪽에 mp3라고 나오죠. 한번 띄고 mp3 이렇게 검색해 볼게요. 그리고 엔터를 치면은 제일 위에 4K youtube to mp3라고 하는 요 사이트가 나오죠. 여기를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mp3 파일로 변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요. 여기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제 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윈도우즈를 쓰고 있고 64비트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혹시 맥을 쓰신다거나 다른 버전이면 여기 이 다른 버전을 갖고 계신가요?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여러분들 운영체제에 해당하는 거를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 컴퓨터 운영체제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제어판에 들어가시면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제어판에 들어가서 이렇게 시스템, 제어판에서 시스템 및 보안 해가지고 여기서 시스템 여기 있죠. 메모리 크기 및 프로세서 속도 보기 여기를 클릭해 보면은 제 컴퓨터 같은 경우 지금 64비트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대부분 아마 64비트이실 거고요. 간혹가다 32비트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다운을 받으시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가지고서 이제 음원을 다운받으면 되는데 굉장히 간단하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youtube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youtube에 들어가서 지금 저는 copyright free music이라고 검색을 했는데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이트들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이게 굉장히 크죠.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네, 뭐 많이 있네요. 업로드한 동영상 굉장히 많은데 뭐 요거 하나 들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경쾌한 음악인데 이 음악을 내가 받고 싶다라고 할 때는 주소 URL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해서 복사를 해두세요. 복사해둔 다음에 바탕화면으로 가겠습니다. 바탕화면으로 와서 바로 여기 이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네, 클릭해주시면은 여기에 이제 place link라고 하는 요 표시가 있죠. 여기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네, 그냥 이거 클릭만 하면 끝이에요. 제가 뭐 따로 갖다 붙이거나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이 내가 컨트롤 C로 복사해놨던 링크를 얘가 자동으로 가지고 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운이 지금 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된 다음에 Show in folder를 보면 어디에 저장돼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지금 여기에 지금 저장이 돼 있죠. 그래서 얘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들을 수가 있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음악이 내 하드로 내려받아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요 파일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